I'm feeling kinda high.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늘 조련을 잘했는데 뭐냐 하면은 여러분의 투매도 일으키고 자전거래를 통해서 수익도 많이 챙겼는데, 자 보세요. 자, 아침에 삼성전자의 모습입니다. 시간에서 매도하려는 분들이 좀 있는데 8,000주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843주 오히려 시간에서 살려는 분들이 있었고, 시작하자마자 주가는 보합으로 시작했고 삼성전자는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죠. 자, 삼성전자 자전거래와 그 다음에 여러분을 지옥으로 몰아가는 장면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삼성전자가 지금 49222입니다. 여기 13만 주가 걸려있는데 이 13만 주로 여러분을 눌러버립니다. 어떻게 누르냐? 일단은 나스닥 야간 선물이 마이너스로 전환을 해서 마이너스 중이었고, 그리고 위에다가 13만 주를 걸어두면은 이게 한 40억 정도 되는데, 밑에 이만큼 살려는 애들이 많으니까 안 깨지겠지 생각하신 분들은 경기도 오산이다. 이 13만 주는 그냥 13만 주가 아니라 이걸 살려고 누군가 이쪽에 걸면서 사잖아요. 그러면은 리필이 돼요. 맥도날드에서 콜라 시키면 리필해주는 것처럼 다시 13만 주를 걸고 계속 여기다 위에다 걸려서 여러분을 죽여버립니다. 보세요. 짜자잔! 예, 바로 죽여버리죠. 여러분이 여기를 아무리 뚫으려고 해도 통곡의 벽이야. 뚫을 수가 없어. 왜? 계속 걸거든? 계속 걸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봐라 하고 사람들이 이제 지쳐가지고 어떻게 된다? 던져. 던지는데 한 명이 던지면은 나도 눈치 봐서 같이 던져버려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어서 이게 안 뚫릴 것처럼 보이죠. 다 뚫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뭔 줄 알아요? 삼성전자가 이제 S&P 500과 나스닥 야간 선물이 오르면은 보통 같이 따라 들어가잖아요. 아니, 이번엔 어림도 없어. S&P 500이 플러스든 나스닥 야간 선물이 플러스든 상관 안 합니다. 왜? 옵션 만기일이니까 우리는 별도로 봐야 돼요. 별도로. 지금 미국 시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네가 이렇게 오르는 걸 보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따라 들어가도 쟤네는 만약에 풋옵션에 몰빵했다 그러면은 현물을 어쩔 수 없이 내려버립니다. 깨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보고 막 달려들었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있는 13만 주 죽어도 안 깨집니다. 근데 어디까지 깨지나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49,050원까지 내려왔죠. 그리고 위에 있던 13만 주가 뾰로롱 하고 사라졌습니다. 어디 갈게요? 예, 밑에 있는 호가 깨부수로 갑니다. 밑에 있는 호가. 니네가 안 던지면 내가 던지게 만들어주고 했다. 기관 외인들은 무적입니다. 계속 이렇게 던져버리면 이런 거 보고 개인 투자자분들 쫄아서 던집니다. 예, 쫄아서 던져요. 쫄아서 던지고 지금은 호가가 사라졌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분들 여기 위에 있던 호가 없어지니까 이제 들어와도 되겠다 하면서 한 이 정도까지 오면 다시 살려고 또 매수세가 붙게 됩니다. 어떻게 되나 잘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계속 여기 깨부수로 가는데 니네 한번 와봐라 하면서 외국인 기관 애들이 이 위에다가 8,000주 몇만 주씩 겁니다. 개인 물량이 아니에요, 이런 거는. 걸면서 이제 압박을 하니까 또 못 버티고 개인분들 또 던지는데 밑에서 여기 잡아먹으려는 분들 또 기다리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자, 49,050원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이게 안 뚫릴 것처럼 보이는데 또 뚫립니다. 자, 보세요. 49,050원이 밑으로 내려왔죠. 이걸 누군가 먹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호가를 그냥 빼버렸어요. 10만 주 정도 걸린 걸 딱 빼버려가지고 다시 올려주려고 해. 다시 개인분들 따라 붙으라고. 방금 이렇게 던진 애들도 있지만 다시 들어와라. 이쪽 다시 올라갈 것 같지? 니네 들어와 하면서 또 유혹의 소나타처럼 여러분을 유혹합니다. 여러분 넘어가고 싶잖아요. S&P 500과 나스닥 야간 선물이 또다시 상승으로 돌변하고 개인분들이 또 적어보고 따라 들어와서 이런 데까지 올라가니까 외국인 기관 팍 던지면서 어디 내 물량 잡수시오 하면서 이렇게 던져버리죠. 근데 더 재밌는 게 뭐냐면은 S&P 500과 나스닥 야간 선물이 마이너스로 전환을 합니다. 그럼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해요? 도망가야죠. 자, 아까 49,050원 막 49,100원까지 다시 올라갔던 게 저점이 깨져버리죠. 갑자기 사람들이 저게 내려가니까 서로 탈출하려고 하고 이 밑에 아까 막 10만 주, 20만 주 걸려있던 거 다 취소하고 나가버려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거는 삼성전자라서 이렇게 대기 물량이 있지 삼성전자가 아닌 일반 주식이었으면 끔찍합니다. 아무도 살려고 안 해요. 아무도 살려고. 그리고 이렇게 밑에 저점이 더 깨졌죠. 삼성전자가 내리니까 하이닉스도 같이 깨지면서 저점을 향해 갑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내려가니까 씨젠과 파미셀은 올라가요. <laughs> 거의 해지 개념의 주식이라서 파미셀과 씨젠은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투매가 나오니까 오히려 VI 구간까지 이렇게 올라오면서 오늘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삼성전자와 연관되어 있는 주식들은 같이 투매가 나옵니다. 같이 투매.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여러분의 투매를 일으킨 다음에 여기서 다시 올라갑니다. 신기하죠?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뭐냐면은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이 49,000원을 지지한다 생각해서 이렇게 다시 들어와요. 그러면은 또 아까처럼 위에다 호가를 걸어버리고 49,500원을 못 뚫게 눌러버립니다. 여러분을 눌러버리면은 또 개인 투자자분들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빠지고 또 다시 이쪽에서 올라가고 49,500원을 이번엔 돌파를 했어. 돌파를 하고 심지어 기관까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어. 그래서 개인분들이 꼭다리까지 들어오는데 어떻게 된다? 동시호가 때 투매. 이렇게 되면서 삼성전자가 개인분들을 유혹하고 그리고 손절하게 만들고 가지고 놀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여기서 와리가리 칠 때 나가신 분들도 많지만 들어오신 분들이 더 많아요. 근데 왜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여기서 이렇게 지겹게 만들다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쌍바닥, 여기서 바닥 찍었네? 여기서 바닥 찍었네?
이제 간다. W자네. 이게 뭐 W자. 여러분 차트 공부하면서 맨날 그런 거 하잖아. W자를 마련했으니까 이제 올라간다. 5만원 향해 간다. 왜? 실제로도 여기 앞에서 5만원이 진짜 막 손가락 흔들고 있었거든요. 종가 다 5만원 간다고 게시판에 써놨잖아요. 삼성전자 3호가만 오르면 5만원 간다. 게시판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써놨는데 5만원이 아니라 마이너스 2%대 이렇게 하락이 촥 나왔죠. 자, 그런데 여러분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12만 주, 13만 주 저렇게 눌러도 티가 안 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어떻게든 탈출이 돼. 받아주려는 사람이 있으니까. 근데 어제처럼 이렇게 중소형주를 해버리면은 개인들은 다 위에서 팔려고 하지 밑에다가 안 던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팔려는 사람만 이렇게 모여있고 밑에 살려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애들은 급락이 나와도 그냥 쑥 빠진다고. 얘 어제 이러고 급락 나왔잖아요. 오늘은 몇 프로 빠졌어요? 오늘도 추가로 또 1.48% 더 빠졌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이 꼭대기에서 누군가 받아줘야 되는데 받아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도 팔고 싶어도 못 판다니까. 밑에 한 주 있고 두 주 있어서. 그래서 큰 금액으로 해도 문제가 되고, 나중에 본인 종목을 이렇게 위에서 큰 금액으로 눌러버리고 밑에 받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할까? 그거를 여러분이 대비를 해두시고 수익 날 때마다 분할로 조금 조금씩 조금씩 던져가지고 자기 물량이 크면은 던져놓고, 나는 소액이라서 상관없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나중에는 아예 호가 공백이 생겨요. 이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공백이 생겨가지고 점프하고 떨어질 때도 있다니까요. 그것까지 또 염두를 해두셔야 됩니다.